지금은 이게 풋살 골대가 작아서 그렇지만 정규 골대 사이즈다 라고 했을 때 만약에 골키퍼랑 일 대일 찬스가 나왔어. 어디로 차야지 가장 골을 많이 넣을 수 있을까? 그 부분에 대해서 골키퍼랑 되게 많은 얘기를 하는데, 골키퍼가 나오는 타이밍에 여기 복숭아뼈 옆, 옆에 골키퍼가 나오자마자 여기는 옆에 오는 건 다이빙을 뜰 수가 있어. 근데 발목 옆에 여기 골키퍼가 튀어나올 때 나오는 타이밍에 거기를 하면은 백 퍼센트 골키퍼 옆쪽으로 가야 돼. 왜냐, 골키퍼가 일 대일 나면 각을 잡고 나오기 때문에 각을 피해서 넣으려면 골대를 보고 하지 말고 골키퍼를 보고, 골키퍼를 보고 발목 옆이나 귀 옆, 여기는 가장 안 좋은 거예요. 이러고 나오니까 이 옆에는 무조건 막기가 쉬워. 자, 우리 골키퍼, 제가 골키퍼 출신이거든.
그럼요.
어, 저기 지금 골키퍼다. 드리블을 하고 드리블을 툭 쳤어. 나오는 타이밍에 이거 안 막힌다고.
아!
나오는 타이밍에 이거 안 막힌다고.
아! 아!
자, 드리블 했어. 발 옆으로.
내가 진짜 막을게요.
골키퍼들은 이렇게 딱 쓰니까 가랭이도 한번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. 툭, 툭 치고.
아.
가장 중요한 거는 골키퍼가 튀어나올 때 슈팅을 해야 된다는 거. 좀 멀어도 튀어나올 때 슈팅을 하는 것도 좋아요. 하고 좀 멀어도
아, 씨.
걸어 나오는 타이밍에서 여기는 못 막는 타이밍이야. 그래서 딱 골키퍼가 서기 전까지 좀 멀더라도 튀어나올 때 그때 슈팅을 하면 골 넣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많아진다. 지금 귀 옆으로는 때리진 않을게. 왜냐면 이게 맞으면 얘 지금 병원 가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.
이거 지금 약간 녹슬었단 말이에요, 지금. 선수 시절이었으면 넣었는데.
또 귀가 커가지고 <laughs> 귀가 맞을 수가 있어. 귀 옆, 그 다음에 복숭아 뼈 옆쪽으로. 꿀팁입니다. 저만의 노하우.
그러면 이제 골대 앞에서 인사이드, 아웃사이드 아니면 발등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여기 문전 앞에서는 굳이 인스텝으로 강하게 찰 필요가 없고 그냥 골대 안으로만 넣는다는 생각으로 이게 인사이드로만 차도 충분히, 골대가 지금 작지만 인사이드로 차도 충분히 강하게 갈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서 차는데도 충분히 가. 골대 안에까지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보통 보면 여기서 진짜 강하게 차려고 이렇게 하면 두 골 주나?
<laughs> 한 골이죠.
한 골이잖아.
네.
정확하게 좀 더 인사이드로 끝까지 보고 충분히 더 정확하게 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, 좀 더 정확하기 때문에 골 넣을 수 있는 확률은 인스텝보다 인사이드가 높다. 왜냐하면 축구는 확률 싸움이기도 하니까. 가다가 일 대일 찬스인데 우리 동료가 있어. 주면은 백 퍼센트야. 나는 뭐 한 구십 퍼센트 되겠지? 어? 그 십 퍼센트의 찬스에도 나는 슈팅을 안 하고 나 같으면 이렇게 준단 말이야. 그럼 백 퍼센트니까. 왜냐면 한 골 넣기 위해서 전부 다 뛰고 있는 거기 때문에. 잘하는 골키퍼들은 계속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각을 잡고 딱 서 있어요. 이렇게 옆으로 치면은 다이빙 안 뜨고 따라가. 각을 딱 잡혔는데 여기서 슈팅하면 치, 쳐 이렇게 따라가요.
왔을 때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따라가. 요거는 이제 원영이 같은 골키퍼. <laughs> 잘하는 골키퍼 뭐 조현우나 뭐 김승규나 뭐 그런 골키퍼들은 쳤을 때 끝까지 따라가죠. 끝까지. 뭐 한 구십 퍼센트 되겠지? 그래서 공격수는 이 슈팅을 하면서 방향 전환을 할 수 있어야 되고, 아무리 잘하는 골키퍼들이라도 일 대일 나면 골키퍼가 약간 더 당황스럽기 때문에 여기서 슈팅하는 척 하면서 우리 배웠죠? 요런 거. 슈팅하는 방향 전환, 슈팅 앞에서 그런 것들을 하면은 더 도움이 되겠죠. 아까 배운 거 슈팅 때리는 척 하면서 쉬고 이런 것들. 골키퍼를 놔두고 복잡하게 무슨 뭔가 기술을 사용하려고 하면 수비들이 따라오니까 그런 시간을 안 줘. 그렇기 때문에 골키퍼랑 일 대일 났을 때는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제쳐서 그냥 한 번에 바로 골 넣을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.
오늘 너무 많은 꿀팁 알려주신 거 아니에요?
어, 뭐 일단 힘드네요. 이제 일반 생활 축구를 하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뭐 축구할 수 있는 그런 어, 장소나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몇 번 사용하다 보면 이제 자기 기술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종종 시간이 되면 제가 다른 뭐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한번 어, 영상을 제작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